호피 복랑금 삼천 원, 호피 복랑금 삼천 원. 왕비 뇌신금, 왕비 뇌신금 오천 원, 왕비 뇌신금 오천 원. 반야 선인장, 반야 오천 원, 반야 오천 원. 티엠 중품, 티엠 중품 오천 원, 티엠 중품 오천 원. 스텔라 대품, 스텔라 대품 만 오천 원, 스텔라 대품 만 오천 원. 유리전, 유리전 만 오천 원. 연지곤지 오천 원, 묵은둥입니다. 연지곤지 오천 원. 마리아 록펠러, 마리아 록펠러 오천 원, 묵은둥이고요. 파이어 필라, 파이어 필라 오천 원, 묵은둥이고요. 파이어 필라 묵은둥이 오천 원. 천사의 눈물, 천사의 눈물 육천 원, 묵은둥이고요. 오래된 아이들입니다. 산치테리아 금, 희귀종, 희귀, 희귀 품목이고요. 물건이 국내에 거의 없는 아이들. 산치테리아 금 만원씩입니다. 돌스테니아 금, 돌스테니아 금 만원이고요. 투구 오 년생 실생 묵은둥이고요. 만원입니다. 투구 만원. 눈꽃 변이금 철화, 눈꽃 변이금 철화 만원이네요. 미니 부다템플, 미니 부다템플 만원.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이고 키우기 어려운 아이들이 아닙니다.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려서 만든 아이들, 미니 부다템플 금. 요즘 생각보다 구하기 힘든 아이들, 물건이 나오지가 않아요. 꽃은 많이 이쁩니다. 흰토니, 흰토니 오천 원.
마옥 물들면 이쁜 아이들 핑크색으로 물들죠. 만원입니다. 마옥 만원. 아 죄송, 마옥 오천 원. 마옥 오천 원이네요. 괴마옥, 괴마옥 집에서 요즘 키우기 좋은 아이들 괴마옥 사이즈 많이 큽니다. 삼천 원. 괴마옥 삼천 원. 축전 육천 원. 이쁘죠? 축전 육천 원. 군난 미니종 십 년 된 아이들이고요. 요즘 많이 이쁩니다. 꽃이 많이 피는 아이들이고요. 가격 오천 원입니다. 군난 오천 원. 아가베 디스코, 아가베 디스코 요즘 구하기 좀 힘드시죠? 가격 오천 원이고요. 아가베 오천 원. 묵은둥이 독일 샴페인, 묵은둥이 독일 샴페인 삼천 원. 묵은둥이 독일, 독일 샴페인 삼천 원. 구갑 기린 금, 구갑 기린 금 묵은둥이고요. 사이즈 많이 큽니다. 삼천 원. 구갑 기린 삼천 원. 립톱스 오천 원. 대형종이고요. 사이즈 많이 크고요. 요즘 활짝돼서 이쁜 아이들 묵은둥이 립톱스 오천 원. 옵투샤 대품, 자옵투샤 빨간색으로 변하는 아이들 옵투샤 만원. 화이트 크리스마스 캐롤 진짜 이쁘죠? 엄청 오래됐는데 캐롤은 저희가 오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파키피덤 오천 원이고요. 파키피덤 오천 원. 화리노사 묵은둥이 요즘 키우시면 많이 이쁩니다. 화리노사 오천 원. 경화금 대품 만원이고요. 오늘 이쁜 아이들이 아니라 좀 저렴한 아이들을 좀 많이 올리고 있는데 많이들 주문들 주시고요. 아이씨 그린 오천 원인데요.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영상 올려드리고, 이거 영상 많이 보는 것도 질리죠. 잠깐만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또 어, 숫자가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주문들 주시면 주문 주시는 대로 입금하는 대로 배송 바로 해 드릴게요. 전화 주문 주시고요. 전화번호, 주소, 이름 남겨주시면 택배 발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
노도황파금 만원이네요. 수량이 조금 남아 있어서 마지막으로 몇 개 더 올려드립니다. 노도황파금 만원, 메디손 만원, 메디손 만원. 주문들 많이 주시고요. 어, 오늘 수요일인가? 오늘 수요일인데 오늘 주문들 주시면 내일 준비해서 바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